공선수니까 셔터 열린 소리 자꾸 나네.
오늘은 비슬산으로 잡꽃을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조용히 열어야 돼. 자, 잠시 후에 왼쪽 편에 보시면 저 소고기집이 하나 나온대요.
열심히 떠들어대는 장부광 선수.
저희가 생생정보통에 소개된 자, 점심 아도국밥 원래 4,000원이었는데 얼마 전에 500원 올랐습니다.
입은 안 아픈지 모르겠네요.
자, 오른쪽에 보이시는 송해공원 주차장 제1주차장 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법으로 카라반들을 이렇게 주차하고 있네요. 이런 거는 지양해야 됩니다.
비슬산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르막길 자동차도 힘드네요. 드디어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저 멀리 병풍바위가 보이는군요. 정상도 보이고요. 출발 전 사진도 찍어야겠죠? 찰칵 찰칵. 깔끔 왕자 장부광 등산길 잃어버릴라 또 사진을 찍네요. 깔끔 왕자. 비슬산 유가사 현판이 보이는군요. 아주 거대합니다. 나무에서 아주 오래된 세월의 흔적이 느껴집니다. 물소리가 아주 청명하게 들리는군요. 개울을 지나 유가사절 입구로 들어서면 많은 돌탑들이 보입니다. 코로나19 때문일까요? 염불소리가 구슬프네요.
진지한 모습.
등산 스틱 없인 산에 오를 수 없죠. 장부광 산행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네요. 감성 충만 우리 두 사람, 음악이 빠질 수 없죠. 잠시 들어보실까요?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하모니카 한껏 불고 산을 오르다 보니 벌써 까마득하던 병풍바위에 이르렀습니다. 저 멀리 조화봉도 보이네요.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벌 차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드디어 저 멀리 천왕봉 정상석이 보이네요. 드디어 1084m 천왕봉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 멀리 강우 레이더 관측소 조화봉과 대견봉, 그리고 현풍과 대구 시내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화면 오른쪽 멀리 보이는 조화봉으로 발길을 옮깁니다. 배가 고파오네요. 여기를 좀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구름 바로 아래서 먹는 삶은 달걀의 맛은 천하일품이군요. 만개한 참꽃을 기대하고 왔습니다. 기대가 컸던 탓일까요? 세찬 봄바람에 거의 꽃잎은 져버렸군요. 창꽃 군락지가 보입니다. 그나마 피어있는 꽃은
부럽다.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웃음이도 크고 카메라도 두 개네. 카메라 매는 가슴에 매는 거 울러매는 그것도 있고. 완전 부자네. 나도 기쁨 따로 다이소에 가봐야 되겠다.
까마득해 보이던 강우 레이더 관측소에 드디어 도착을 했네요. 코로나19로 인해 통제한다는 팻말이 보였습니다. 조화봉에서 20분 남짓 걸어 대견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목이 많이 말랐나 보군요. 한껏 물을 마신 뒤에도 물을 많이 담아갑니다.
이 물들어 한 번씩 오고 싶더라.
지리산, 덕유산, 가야산 한 번에 조망을 할 수 있다는군요.
저 멀리 조화봉이 보이고 대견사 3층 석탑으로 다가갑니다. 구름이 손에 잡힐 것만 같군요. 아주 멋집니다. 참꽃 군락지에서 바라본 우뚝 솟은 병풍바위의 모습과 비슬산 정상의 모습입니다.
정상석이지 뭐.
우와, 참 먼 길을 왔습니다. 다시 가야겠죠. 대견봉으로 향합니다. 대견봉으로 가는 길에 재밌는 바위가 있군요. 뽀뽀바위랍니다. 하하하.
절로 가면 안 된다. 절로 다시 가는 길이 있는갑다. 절로 가야 돼.
장부광 씨는 하산길이 걱정이네요. 드디어 대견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발고도 1035m, 저 멀리 비슬산 정상 천왕봉이 보입니다. 이제 하산길입니다. 저 멀리 우리가 출발한 주차장이 보이는군요. 언제 내려갈까요? 하산길 곳곳에는 좋은 전망을 감상할 수 있도록 곳곳에 데크를 설치해 두었습니다.
사진 속의 빛내림이 아주 예술입니다. 저 빛내림을 야곱의 사다리라고 한답니다. 하산길에서 마주한 기이한 모양의 나무입니다. 연리지 같지만 뿌리는 하나더군요. 용이 승천하는 것 같군요. 드디어 출발했던 유가사 정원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물소리가 힘든 산행을 다 잊게 만들어주네요. 여기는 참꽃이 아주 이쁘게 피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감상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10년 뒤에도 20년 뒤에도 그리고 그 후에도 오늘을 기억하겠죠. 뒤돌아보니 부록을 훌쩍 넘겼네요. 백수, 아니 그 다음 백수에도 오늘을 기억했으면 합니다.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골 자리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